Greetings 엠엠에이 experts. 안녕하세요 여러분. 엠엠에이 좌버 티알티 UFC Reaction입니다. 페레이라 씨가 본인 유튜브 채널에 영상을 올렸- 올렸는데요. 그 내용이 최근 UFC 관련 이슈들과 상황에 대한 본인의 생각과 입장을 밝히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제가 그 내용을 어, 정리를 했는데요. 그래서 그 내용을 이야기를 해보면서 그 내용이 제가 생각했을 때 그 말이 맞는지 틀렸는지 뭐 이런 얘기도 하고 뭐 그냥 발언들에 대한 제 생각을 이야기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까? 자, 첫 번째, 본인이 그 페레이라 씨가 본인이 분석해본 결과 아데산야가 이길 줄 알았다. 이분 엠엠에이 jobber네요. 뭘 아데산야가 이겨요? 뒤플레시가 이기지. 결과가 당황스럽다. 아데산야가 절대 안 질 줄 알았다. 음, 절대. 절대라는 말은 함부로 쓰는 게 아니에요. 제가 과거에 배웠거든요. 절대라는 말은 함부로 쓰는 게 아닙니다. 페레이라 씨도 이번에 배우시길 바래요. Inside leg kick을 계속 찼으면 좋았을 것이다. 기자회견에서도 뒤플레시가 그 얘기를 했었다. 그 뭐냐, inside leg kick을 한 방 맞았는데 발은 실제로 이만했지만 무슨 뭐 이만한 발이 나를 차는 줄 알았다 하면서 파워가 굉장히 셌다, 이런 말을 실제로 뭐 뒤플레시도 했었고, 내가 아데산야랑 싸웠을 때도 뭐냐, inside leg kick이 나한테 굉장히 세게 들어갔었다. 그래서 본인이 생각했을 때 inside leg kick을 좀 더 찼었으면 좋았을 것이다. 너무 아데산야가 복싱 싸움만 해서 조금 더 안 좋게 가는 거 있지 않느냐, 이런 얘기를 했는데 그럴 수도 있죠. 이게 두 가지 이유, 이유가 있을 수 있죠. 어, 레슬링 때문에 킥을 좀 줄인 걸 수도 있고요. 왜냐하면 레슬링에 좀 고전을 해서 일 라운드인가 이 라운드부터 고전을 했죠. 그 아데산야가. 그것 때문일 수도 있고, 아니면 뭐 본인이 주먹만으로도 막 케이오 시킬 수 있겠다 그렇게 느꼈을 수 있죠. 왜냐하면 뒤플레시가 그러니까 경기는 이기는데 좀 뭐라 해야 되냐, 대부분이 봤을 때 좀 sloppy하게 들어오는 느낌이 있긴 있거든요. 그래서 뭐 아데산야는 본인이 딱 직접 일 인칭 시점에서 뒤플레시가 막 붕붕붕 들어오는 걸 봤을 때, 아, 주먹만으로도 내가 막 요 카운터 꽂으면 이기겠다, 요런 생각을 해서 그냥 킥을 안 쓴 걸 수도 있죠. 뭐 정확한 이유는 본인만 알 것이다 라는 점 말씀드리겠고요. 자, 그 다음으로 미들에서 두프리랑 하고 싶다. 나한테 좋은 매치업인 것 같다. 그리고 뒤플 아데산야, 뒤플이랑 아데산야랑 싸웠을 때 그 양상과는 내가 뒤플이랑 싸울 경우 굉장히 양상이 다를 것이다. 음, 인정합니다. 뭐 당연히 다르겠죠. 사람이 다르니까. 예. 뒤플이 나보고 내려오지 말라고 했다. 왜냐하면 본인이 경기 끝나고 트위터인가 뭐 인스타로 본인이 뭐 내려가겠다 했잖아요. 뒤풀이랑 싸우겠다고. 그러니까 뒤풀이 기자회견에서 내려오지 말라 했었죠. 왜냐? 내려와, 내려와서 나한테 지면은 그러면 이제 또 사람들이 핑계 만들어줄 거 아니냐. 뭐 감량고 때문에 졌다. 그래, 그럴 바에 내가 올라, 올라가 싸우겠다. 이런 말을 했었는데, 그래서 그 거기에 대해서 그 페레이라가 말했는데, 내가 아데, 아데산야한테 이 차전에서 졌을 때도 사람들이 내가 감량고 때문에 졌다는 말은 안 했다, 요렇게 말하는데 그거는 사실이 아닙니다. 예, 아데산야한테 졌을 때 뭐 여러 가지 말이 나, 이유가 나, 있었는데 그 중에 가장 큰 것 중에 하나가 탑 쓰리 안에 드는 게 감량, 탑 투? 어쩌면 탑 투, 탑 투가 감량, 감량고였습니다. 사람들이 얘기했던 게 페레이라가 덩, 덩치가 라헨데, 어? 덩치 봐라, 저 미들 몸이 아니다. 근데 저렇게 막, 어? 힘들게 감량해가지고 그래서 막 뇌, 뇌에 물이 하나도 안 차 있어가지고 그냥 픽 치니까 그냥 막 떡실신 당했다, 요런 얘기가 탑 투였죠. 하나는 뭐 가드 없이 그냥 너무 공격적으로 케이지에서 막 휘둘렀다, 요게 하나고, 두 번째는 감량고 때문이다, 요런 얘기, 요런 얘기가 탑, 탑 투였습니다. 어, 아, 그, 그, 그 당시 페레이라가 졌던 거에 대해서, 대해서 사람들이 말했던 이유. 근데 사람들이 내가 아데산야한테 졌을 때 감량고 때문에 졌다는 말은 안 했다? 요건 사실이 아니에요. 어. 뭐 제가 봤을 때 뭐 페레이라가 뭐 거짓말을 하려고 한 건 아닌 것 같고요. 뭐 사람 자체가 막 일부러 거짓말을 하고 뭐 그런 사람은 절대 아닌 것 같습니다. 근데 일단 이 말 자체는 사실은 아니다 라는 이제 말씀드리겠고요. 그리고 그 다음에 미들급 감량이 나는 가능하다. 여러 번 해봤다. 아데산야 이 차전 때는 몸이 진짜 감량 때문에 안 좋아서 그 경기 승패를 떠나서 라헤로 올라가려고 했었고 올라갔지만 지금은 회복이 되었다. 네 경기를 했고 라헤에서. 그래서 지금은, 그러니까 그 당시에는 몸이 너무 안 좋아서 감량고 때문에 올라온 거지만 이제는 내가 라헤에서 시간을 보내면서 몸이 회복을 했기 때문에 지금은 내가 봤을 때 내 몸 상태로 라헤로 내려가, 그러니까 미들로 내려가도 괜찮을 것 같다. 근데도 두풀이 나보고 미들로 내려오지 말라는 거는 두풀이 나한테 쫀 것 같다 라고 얘기를 하는데, 저는 두 가지 내용에 대해서 저는 다 반박을 합니다. 반박을 할게요. 왜냐? 첫 번째, 지금 몸이 괜찮아져서 지금 다시 미들로 내려가면 괜찮을 것 같다 얘기했는데, 자, 이거는 뭐 물론 까봐야 알겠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페레이라가 라헤 그 미들로 내려가는 거 정말 정말 굉장히 최악의 판단이라 생각합니다. 어, 최악의 판단. 어쩌면 볼카노프스키가 그때 막 이 주인가? 이 주 통보인가 뭐 그걸로 마카체프랑 뭐 본인이 이길 수 있다고 뭐 이 주 통보 만에 마카를, 마카를 이길 수 있는 사람이 있다면 그것은 나다 하면서 들어갔다가 지금까지 후회하고 있는 거, 헤드킥 맞고 떡실신 당해서 후회하고 있는 거, 그런 것처럼 굉장히 어, 안 좋은 선택이지 않을까. 저는 그러니까 뭐 이 비유가 맞, 이 표현이 맞는지 모르겠는데 뭐 화장실 들어가기 전과 나오기 전이 뭐 다르다 이런 것처럼 이, 이게 맞나? 아니, 지금이야 페레이라가 뭐 예전보다 뭐 먹을 거 더 먹고 먹고 싶은 거 더 먹고 이제 뭐 몸도 수분도 더 몸에 많이 있고 하니까 지금이야 몸이 좋고 기분도 좋고 어, 뭐 다 좋은 것 같아서 뭐 미들급 가능할 것 같은데? 라고 생각하겠지만 이게 또 막상 진짜 미들로 내려가는 건 또 다르단 말이에요. 음, 다르다. 그렇기 때문에 특히 몸은 그 살을 빼려고 하는 것과 그리고 또 수분 감량을 하려는 거, 요, 요런 것들에 의해서 몸은 생존을 위해서 반대를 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노력을 해서 뭐 살을 빼려고 하고 뭐 유에프씨 선수나 뭐 운동 선수들과는 뭐 수분 감량하려고 뭐 몸에 있는 수분을 굉장히 많이 빼지만 이거는 뭐 사람이 하려고 해서 하는 거지 몸 자체는 그거를 극, 극하게 반대한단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페레이라가 지금 라헤로 올라와서 좀 몸 입장에서는 아, 편하다, 어, 지금, 지금, 지금 딱 좋다 했는데 미들로 내려가려고 한다? 제가 봤을 때 몸이 굉장히 안, 몸에 굉장히 안 좋을 것 같습니다. 음. 그래서 지금이야 페레이라가 지금 어, 저 몸 풀 컨디션인데요 해서 뭐 미들 내려갈 수 있겠다 하지만 감량이 가능하다 해도 그게 실질적으로 본인한테 좋을까? 경기력에 좋을까? 저는 안 좋을 거라 생각합니다. 특히 지금은 페레이라가 뭐 페레이라가 라헤 미들급 때도 평체가 뭐 어느 정도 라헤급으로 나갔겠다 쳐도 지금 정도는 아니란 말이에요. 지금은 라헤로 감량하기 위한 몸, 몸 평체가 몸, 그러니까 평체란 말이죠. 그래서 미들급 평체보다 지금 평체가 훨씬 큽니다. 몸을 이렇게 불려놨는데 미들급까지 내려간다? 그리고 딴 체급들은 십 파운드씩 차이 나잖아요. 백오십오 아니죠. 백사십오, 백오십오, 뭐 백삼십오 이렇잖아요. 뭐 미, 라이트랑 웰터는 뭐 십오 파운드 차이 난다만. 근데 미들이랑 라헤는 이십 파운드 차이잖아요. 이게 큽니다. 근데 이거를 감량하겠다고? 저는 극하게 극구 반대한다 라는 이제 말씀드리겠고요. 그거 반대하고, 그리고 두프리 나보고 미들로 내려오지 말라고 한 건 쫀 거다. 저는 요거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자, 물론 세상, 세상에 뭐 지금 인구가 뭐 칠십억인지 팔십억인지 모르겠다만 세상의 모든, 모든 인간은 유에프씨에 있는 모든 선수들을 포함해서 페레이라랑 경기가 잡힌다? 마음속에 불안함과 공포심은 들 거예요. 아, 저 죽음의 왼손 어떡하지? 누, 누구든지 간에 공포는 들 거예요. 근데 공포가 드는 거랑 또 쪼는 거랑은 다르죠. 공포, 공포는 솔직히 경기하는 사람이면 웬만하면 다 드는 거고, 쫀 거는 좀 뭐라 해야 되냐, 쫄아서 안 하려고 한다, 쫄아서 피한다, 요런 느낌이지 않습니까? 근데 여러분들 만약에 유에프씨에서 이 경기를 허용을 했다 칩시다. 추진을 했어요. 페레이라가 미들급 내려가서 두프리랑 그 타이틀전을 한다. 두프리 여러분 거절할 것 같습니까? 절대 거절 안 합니다. 그리고 반대로 두풀한테 라헤로 올라가서 페레이라 상대로 타이틀전을 할 기회를 준다. 그걸 여러분들 두풀이 거절할 것 같습니까? 절대 거절 안 해요. 두풀은 어떻게 되든지 간에 페레이라랑 경기가 오퍼가 오잖아요. 고민도 안 하고 받습니다. 음, 고민도 안 하고 받아요. 두풀이 누구한테 쫄, 쫄 사람은 아니라니까. 뭐 겁을 먹을 수 있죠. 근데 그 겁은 누구나 있는 거고, 그리고 상대한테 싸울 때 좀 필요한 거죠. 어느 정도의 겁은. 그렇기 때문에 어, 쫄, 쫄았다? 요거는 아니다 라는 점 페레이라 씨한테 말씀드리겠습니다. 음. 그리고 안칼라예프가 유리 프로하스카를 무시하고 있다. 그 프로하스카가 나한테 두 번이나 졌다고 뭐 프로하스카가 막 잡밥이다 이런 식으로 말하는데, 나는 글로리 킥복싱 챔프인데요? 저 글로리 킥복싱 두 체급 챔프예요. 나는 모두에게 그런 식으로 이긴다. 음. 그러니까 라키치한테 너는 집중해라. 네가 라키치를 못 이길까봐 불안하다. 나는 너랑 붙고 싶은데 네가 라키치를, 라키치한테 져서 나랑 못 싸울까봐 불안하다. 여기에 대해서 뭐 반박을 하자면, 저는 일단 뭐 라키치를 앙칼이 이길 거라 생각하고요. 왜냐하면 라키치가 일단 주먹이 별로 안 세고, 그리고 공격, 공격이 막, 막 페인트를 막 하거나 막 수싸움이 굉장히 좋거나 그렇진 않습니다. 킥이 센데 킥도 굉장히 좀 티가 많이 나게 차고요. 공, 골반을 굉장히 많이 틀어서 차거든요. 그리고 뭐 레슬링 좀 치긴 하지만 앙칼을 넘, 넘길 정도인가 그렇지 않거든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라키치가 막 정말 운 좋게 막 헤드 킥, 뭐 지미 마누한테 꽂았던 헤드 킥 그런 거 한 방 꽂지 않는 이상 못 이, 아무래도 이길 가능성이 없다. 음. 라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뭐 앙칼이 라키치한테 질 수도 있다 뭐 요런 말 하는데, 인정하지 않는다라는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clears throat> 그리고 칼릴 라운트리 경기에 대해서 얘기를 했는데, 칼릴 라운트리가 내 다음 상대라서 나도 놀랐다. 나는, 나도 앙칼이 내 다음 상대일 줄 알았다. 그리고 사람들이 팔 위가, 어, 라운트리가 팔 위 아닙니까? 팔 위가 타이틀샷 받는 건 랭킹이 무의미해졌다라고 말을 하는데, 근데 라운트리 요즘 잘하고 있고 연승 쌓고 있고 나랑 하면 좋은 타격전이 될 거다. 그래서 유에프씨가 팬들을 위해서, 팬들을 위해서 이 경기를 만들 거다. 만든 거다. 저 요, 요 전까지는 뭐, 일, 뭐 인정하겠다만 팬들을 위해서 만들었다. 그렇게 생각하진 않고요. 저는 그냥 유에프씨가 안칼이 뭐 마음에 안 들어서 그냥 칼릴한테 줬다 하거든요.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막 유에프씨가 팬들을 위해서 만들었다. 요거는 동의하지 않습니다. 예. 나도 랭킹이 낮았는데 빠르게 타이틀샷 받지 않았느냐, 싸울 때마다 화끈하지 않냐. 그러니 앙카, 그러니까 칼릴 라운트리도 내가 도전자였을 때, 내가, 내가 유에프씨 초창기였을 때와 좀 지금 상황이 비슷한데 이해해줘라. 그리고 지금 요 상황에 대해서, 그러니까 요 말은 제가 인정합니다. 음. 뭐 경기하기 전까지는 잘 모르, 경기하기 전까지는 모르죠. 예. 까보면 이거 칼릴이 뭐 라운트리가 이길 수도 있는 거고. 예. 요 말은 인정합니다. 그리고 에스엔에스에서 좋아요 받으려고 이 경기 욕하는 사람들이랑 그리고 유에프씨랑 사이가 안 좋다고 이 상황을 욕하는, 뭐 이 상황에 대해서 뭐 에리엘 헬와니가 욕을 했는지 모르겠다만 뭐 유에프씨랑 사이가 안 좋다라는 사람은 뭐 에리엘 헬와니 이런 사람들이 있겠죠. 그러니까 뭐 에스엔에스에서 좋아요 받으려고 이런 말을 하거나, 그러니까 이 경기를 까거나 아니면은 뭐 유에프씨랑 사이가 안 좋은 뭐 그런 기자들이 요 상황을 욕하는 거를 듣지 마라 라고 하는데, 근데 요거는 좀 개인적으로 좀 반, 동의하지 못한다. 왜냐하면 물론 요런 류의 사람들도 에스엔에스에서 조-, 좋아요 받으려고 하는 사람들이 그런 말을 하는 걸 수도 있고, 그리고 또 유에프씨랑 사이가 안 좋아서 그런 말을 하는 걸 수도 있겠다만, 근데 제가 보기에는 열 명이 있으면 그 중에 최소 일곱, 여덟 명은 요 사-, 요 지금 라운트리가 경기를 받은 거에 대해서 딱히 좋게 보진 않거든요. 근데 지금 페레이라는 마치 정상적인 사람들은 이 경기를 어, 좋게 본다. 근데 막, 어, 비정상적이고 막, 어, 에스엔에스에서 막 좋아요 받으려고나 하고 막, 어, 유에프씨랑 사이가 안 좋아서 막 유에프씨를 깔려고 하는 그런 배 아픈 기자들이나 까는 것이다 이렇게 말하는데, 그건 너무 이 경기 이 매치업에 대해서 비판하는 사람들을 너무 어떻게 보면 좀 바보 취급이라 해야 되나? 좀 너무 다들 안 좋게 말하는 거 아닌가. 어. 근데 현실은 제가 보기에는 열, 열 명 중에 일곱, 여덟 명 정도는 이 경기, 이 매치업을 까고 있거든요. 음.
그렇다. 음. 그러면서 좋은 경기를 펼칠 거다라고 말을 했는데요. 그리고 나서 사람들이 내가 앙칼이랑 붙어서 레슬링 검증을 하는 걸 원한다. 하지만 나는 게세이라한테 레슬링을 많이 배우고 있다. 그리고 내 팀에는 최고 수준의 레슬링 코치들이 있다. 나는 앙칼이랑 자, 요, 지금 요, 요까지 했는 말에 대해서 제가 뭐 좀 반박을 하자면, 뭐 게세이라한테 레슬링 많이 배우고 있는 건 맞아요. 내 팀엔 최고 수준의 레슬링 코치들이 있다. 팩트로 따지면 요 말은 틀린 말이고요. 근데 요 말은 어떤 선수들인지 간에 뭐 선수든지 간에 요렇게 말은 하죠. 어떤 선수든지 간에 막 본인 코치들이 최고다, 제 팀이 최고예요, 저는 최고의 팀에서 훈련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래서 뭐 페레이라가 지금 뭐 일부러 막 거짓된 말을 하는 거는 아니라고 보지만, 아니지만, 근데 팩트로만 따지면 팩트는 아니죠. 어, 요 말이. 왜냐? 내 팀의 최고 수준 레슬링 코치들이, 코치들이 있다? 그건 아니지. 어. 솔직히 게세이라 거기 게세이라가 있는 거기 체육관이 막 게세이라랑 페레이라 말고 뭐 누, 누가 있습니까? 어. 뭐 물론 좋은 수준의 코치들은 있겠지만 어, 최고의 레슬링 코치들이 거기 있다? 그거는 솔직히 어, 사실이 아니죠. 예. 더 좋은 선, 코치들이 있다면 뭐 더, 더 크고 뭐 그런 곳들이 있겠죠. 근데 요 말 자체는 뭐 어떤 선수들이나 뭐 본인 짐과 본인 코치들을 이렇게 말을 <clears throat> 좋, 좋다 이렇게 말을 할 거기 때문에 뭐 그렇고요. 그리고 나는 앙칼이랑 붙고 싶다고 유에프씨 말했는데 앙칼이 거절했다. 장소가 마음에 안 들어서 거절했는지 그냥 붙기 싫어서 거절했는지 모르지만 네가 챔프가 아니면 그렇게 고를 자격이 없지 않느냐. 기회가 오면 그냥 잡아야지 뭘 고르고 있느냐. 어? 그래서 이 경기가 안 잡힌 거는 내 탓이 아니다. 뭐 이 말은 맞는 것 같아요. 어. 제가 듣기로도 그 오퍼가 있었는데 근데 앙칼이 아부다비가 아니면 난 안 싸우겠다 이런 말을 했는 걸로 듣, 들었는데 그 말이 사실이라면 뭐 이 말은 맞긴 맞죠. 솔직히 뭐 도전자 입장에서 고를 순 없죠. 뭐 만약에 도전자가 메꾸다 어, 요러면은 그냥 뭐 하고 싶은 대로 다 하면 되죠. 근데 도전자가 유에프씨로부터 그렇게까지 푸시를 받고 있지 않은, 않는 상태다. 요러면은 그냥 기회가 온다? 그럼 바로 받아야지. 어, 훈련 캠프를 예를 들어서 뭐 이 주 통보라도 받아야죠. 어, 비스핑도 진짜 챔피언 못 달고 은퇴할 것 같은 그런 선수였는데 그때 와이드먼 빠지고 이 주 통보로 들어가서, 들어가서 락홀드랑 싸웠잖아요. 싸워서 이겼고. 근데 만약에 비스핑이 그 당시에 그걸 안 받았다. 그랬었으면 지금 아마 챔피언이 못 돼 있을 가능성이 좀 높지 않겠습니까? 음, 그렇, 그렇, 그렇다. 음. 그래서 뭐 요 말은 맞아요.
그리고 영어를 나보고 좀 연습하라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런 영어를 잘하면 내가 팬들과 소통하는 거가 더 수월할 것이다, 요런 식으로 요런 이유들로 나보고 영어 좀 하라는 말이 있는데, 내가 나름 노력은 하고 있지만 나는 개인적으로 나한테는 영어가 어렵다. 그래서 나는 노력은 하고 있는데 영어가 좀 어려, 어렵기 때문에 이해를 바란다. 그리고 나는 격투기 선수니까 가장 중요한 건 좋은 경기를 보여주는 거다. 뭐 이것도 뭐 인정합니다. 뭐 영어 잘하면 좋죠. 어. 그 세계 공용어, 그리고 또 유에프씨 보는 가장 많은 팬들은 아무래도 영어를, 영어권이고, 그렇기 때문에 뭐 영어를 하면 굉장히 좋은 건 팩트입니다. 어, 한국 선수들도 영어 좀 하면은 broken English 정도만 해도 제가 봤을 때 영어권 팬들로부터 훨씬 많은 인기를 얻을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뭐 페레이라가 영어를 잘한다? 지금도 솔직히 페레이라 인기가 굉장히 많아요. 뭐 성격도 쿨하고 경기도 자주 하고 또 뭐 원펀치 케이오 파워도 있기 때문에, 그리고 또 아데산야와의 아데산야와 좀, 좀 극과 극 같은 그런 좀 성격? 아데산야는 사람들이 좀 찌질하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는데 요즘. 근데 또 그 아데산야의 뭐 천적인 페레이라는 또 굉장히 cool guy다, 요렇기 때문에 사람들이 좀, 좀 더 페레이라 더 좋아하는 게 있기도 했죠. 근데 뭐 영어를 잘하면 뭐 좋긴 좋다. 예. 뭐 인정합니다. 예. 뭐, 뭐 인정이 아니고 뭐 다 맞는 말이죠. 예. 그리고 본인이 마지막으로 했는 게 패기건들아 고맙다 어, 라고 말을 했습니다. 예. 고맙다고 하네요, 패기견분들. 음, 그렇다. 그래서 뭐 페레이라가 뭐 뒤플레시, 아데산야, 그리고 안칼라예프, 칼릴 라운트리 요 네 명 위주로 본인의 뭐 입장과 생각을 말을 했는데, 그래서 뭐 저도 그 내용들에 대해서 제가 뭐 제 생각을 말해보는 시간을 가져봤습니다. 알겠습니까?
But you are good.
Legendary Polish Power.
Korean power also. <laughs>